안녕하세요. 김부장TV의 김부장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건국 이래 최대 규모 재건축 단지로 평가받는 둔촌주공 올림픽 파크 포레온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단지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약 12,000여 세대에 85개 동이 건축되어진 재건축 단지입니다. 함께 다음 주 입주 예정인 둔촌동 올림픽 파크 포레온 단지 직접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전에도 한 두세 번 정도 현장에 왔었었는데요. 바로 이제 다음 달 입주 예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얼마에 12,000여 세대가 지금 재건축되어 이렇게 이제 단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정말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워낙 단지가 크다 보니까 단지 내 이제 학교도 조성이 되고 있네요. 전에 왔을 때는 이제 건물 지어질 때 한창 공사 현장 한창 건축 중에 왔을 때랑 이제 입주 때가 다 되어서 왔을 때랑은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제 다 정비가 되어서 그런지 정말 단지가 깔끔하고 규모는 뭐 말할 것 없이 상당히 크고요. 단지가 크다 보니까 전에는 이제 차량을 이용해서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다음 달 바로 입주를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직접 운동 삼아서 곳곳이 직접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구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단지 내 이제 도서관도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메인 도서관이라고 합니다. 중앙도서관. 지금 보시다시피 이 육교 설치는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바로 이제 학교가 있어서 이제 아이들 이제 교통 위험성에 대비해서 육교 설치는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뷰티풀합니다. 오늘 날씨도 상당히 맑고 바람도 선선히 불어서 촬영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운동 삼아서 지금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건물 간 이제 동간 간격이 다른 이제 재건축 단지보다는 좀 넓은 것 같아요. 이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단지 내 피트니스 클럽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입주 전이라서 지금 사람들도 없고 이제 조용한데요. 주민들이 상당히 많이 왕래를 하고 또 그 밖에 이제 유동 인구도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단지 내 이제 정중앙 쪽인데요. 한 바퀴 360도 돌아보겠습니다. 이 건축의 힘을 직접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정말. 신호도 상당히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워낙 규모가 커서 이제 다 입주를 하게 되면 이제 출퇴근 시간대에 이제 차량 통행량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차장도 상당히 주차 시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라인 쪽에는 이제 건물들이, 다양한 건물들이 이제 지어졌는데요. 또 지어지고 있고요. 아까는 이제 4단지 쪽에서 제가 촬영을 시작을 했고, 지금은 이제 이쪽은 이제 1단지 쪽 라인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요 라인으로 이제 주차가 들어가고요. 지대가 이제 높다 보니까 이제 1층이 지하 주차장 개념이 되는 거고, 이제 그 윗부터 이제 1층, 2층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쪽이 이제 1단지 쪽 라인인데, 보시다시피 다양한 이제 건물들이 있는데, 지금 본 건물은 스포츠 컴플렉스라고 하네요. 스포츠 센터인 것 같아요. 뭐 헬스장도 있고 뭐 다양한 이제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시설인 것 같습니다.
강동중앙도서관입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 와서 느끼는 게 단지 규모도 규모지만 규모는 뭐 말할 것 없이 최대 규모로서 가장 크고요. 입주민을 위한 이러한 시설들이 상당히 잘 갖춰져 있어요. 4단지 쪽 라인에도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게스트하우스라든지 쭉 가게 되시면 올림픽파크 포레온 이제 메인 사거리가 나옵니다. 그쪽에 이제 맞은편에 체대 한국체육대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올림픽 공원도 크게 이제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지금 직진으로 쭉 가면 단지 규모가 또 크기로 유명한 재건축 단지인 헬리오시티도 이제 위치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전력공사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올림픽파크 포레온 단지 내에서 이제 이쪽에 제일 이제 메인 입구로 보시면 되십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곳은 4단지 쪽 라인이고, 4단지, 이제 2단지, 1단지, 지금 여기가 이제 1단지로 보시면 돼요. 단지를 직접 걷다 보니까 다리가 이제 슬슬 아프기 시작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둔촌주공 재건축 단지 올림픽파크 포레온 현장 스케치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